春風や 闘志いだきて 丘に立つ 다카하마쿄시. 春風や 闘志いだきて 丘に立つ 다카하마쿄시. 쿄시의 절친이었던 가와히가시 헤키고토는 마사오카 시키의 사후 신흥 하이쿠라 하여 전통적인 형태를 깨는 그러한 하이쿠를 주장하게 되자 쿄시는 하이단으로 다시 돌아와 전통 하이쿠를 지키는 수구파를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가와히가시 헤키고토 등이 주창한 575의 정형이 아닌 자유율을 주장하는 신흥 하이쿠 운동에 맞서기 위해 다카하마 쿄시는 아주 강한 의지를 담은 구를 발표하게 됩니다. 제가 한번 읊어드리겠습니다. 春風や 闘志いだきて 丘に立つ 다카하마쿄시. 春風や 闘志いだきて 丘に立つ 다카하마쿄시. 다카하마 쿄시는 이 구를 내걸고 활발히 하이쿠 운동을 전개시켜 나갑니다. 이 구는 다카하마 쿄시가 39세 때 다시 하이단으로 복귀한 후에 읊은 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구에서 계절어는 하루카제, 즉 춘풍으로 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춘풍이라는 표현은 따뜻하고 온화한 바람을 표현하고 하루카제나 또는 슌뿌 어느 쪽으로도 읽을 수 있겠습니다만 읽는 방법에 대해서는 쿄시의 필문에 따라 하루카제로 되어 있습니다. 이 구를 음미해보면 봄바람 불어오는구나, 강한 투지를 감돌게 하는 바람을 느끼며 언덕에 선다 라는 의미입니다. 자, 575 형식에 맞춰서 다시 한번 읊어볼게요. 봄바람이여 투지를 한껏 안고 언덕에 선다. 다카하마쿄시.
봄바람이여 투지를 한껏 안고 언덕에 선다. 다카하마 쿄시가 이 구를 지을 때 쿄시는 잠시 멀어져 있던 하이단으로 복귀하기로 결의를 굳혔습니다. 하이쿠를 그만두려고 하이단을 떠났던 그가 왜 복귀하기로 맘먹었을까요? 과거 마사오카 시키의 제자였던 쿄시입니다만 마사오카 시키의 후계자로서의 입장을 뒤로한 채 하이쿠 문예지인 호토토기스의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스승인 마사오카 시키가 세상을 떠난 후 하이쿠를 그만두고 소설 창작에 몰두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새로운 전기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쿄시와 같이 마사오카 시키의 제자였던 가와히가시 헤키고토가 새로운 작품을 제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작품은 종래의 오치로나 계절어라는 형식에 얽매이지 않는 신경향 하이쿠라고 불렸으며 쿄시의 작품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쿄시는 헤키고토와는 둘도 없는 절친이었다고 하지만 그 문학성과 예술성에 있어서는 서로 합일점을 찾지 못한 채 맹렬히 반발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방금 소개해드린 쿄시의 春風や 闘志いだきて 丘に立つ라는 구에서 하루카제, 즉 춘풍이라는 것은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하고 온한 봄의 바람이라고 볼 수 있지만 이 춘풍에는 스승이 떠난 후 그 허탈감 내지는 상실감으로 하이쿠가 아닌 소설 작가의 길을 걷기 위해 하이단을 떠났다가 어느 날 쿄시가 춘풍이 불어오는 언덕에 서서 역시 스승이 남긴 하이쿠의 전통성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자신의 사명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이 춘풍을 통해 언덕 위에서 강한 투지와 의지를 다지게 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